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 여자는 기가 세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 여자들 기가 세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저는 이거는 좀 잘못된 평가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먼저 한국 여자가 기가 세다는 것에 대해서 한국 여자와 결혼한 외국인 남편들의 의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TV조선에서 방영된 내용입니다. 일단 먼저 한국 여자와 결혼한 일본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 15년 정도 전에 엽기적인 그녀라는 영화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다소 거칠었던 영화 속 여주인공. 이건 당연히 영화라서 이렇게 좀 세게 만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아내를 만났을 때 전혀 다르지 않고 영화랑 비슷했다고 합니다. 영화는 영화일 뿐일 줄 알았는데 영화가 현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결혼해보니까 여자들은 가면 갈수록 무섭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출연했던 분들이 공감 100배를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한국 여자와 결혼한 미국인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아내가 세다는 걸 못 느꼈어요. 스탑널크한테 당했나 보네요. 결혼하고 나서 완전 반전이었어요. 한 번도 제가 이긴 적이 없고 사과받은 적도 없어요. 또 이제 진행자가 물어봅니다. 독일 하이코 씨, 한국 여자 셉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한국 남자 마초가 아니고 한국 아줌마가 진짜 마초다. 우리 아내 진짜 강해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진행자가 이제 영국인 안드류 씨, 한국 여자 좀 세죠? 이제 이렇게 질문하니까 세죠. 그러면서 우리 아내도 세고 장모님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합니다. 그리고 진행자들끼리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 여자들이 기가 센 편이죠. 약하다는 말을 들어봤어요? 이렇게 이제 질문하니까 여자 진행자는 그러고 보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다른 진행자도 한국 여자는 무지 세다고 봐요. 이렇게 이제 답변합니다. 한국 여자가 기가 센 이유 뭘까요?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세지 않을까라는 평가를 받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된 이유는 원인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한참 원인을 못 찾았는데 가장 설득력 있는 주장을 주계에서 찾았습니다. 자, 일본 네티즌, 한녀는 왜 기가 세냐라는 질문입니다. 가끔 한국 여자와 업무 파트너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깨달았는데 한국 여성 중에는 기가 세다기보다는 제멋대로인 사람들이 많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일하기 시작한 것은 거의 비슷한 시기인데 저를 향해 마치 상사인 것처럼 지시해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같이 일하다가 화가 났어요. 이 글의 댓글입니다.
한녀는 기가 센 것이 아니라 성격이 나쁜 거예요. 또 다른 분의 댓글. 확실히 학교에서도 한국 여성은 자신의 이익을 철저히 지키는 느낌이 듭니다. 남의 노트는 빌리지만 자신의 노트는 빌려주지 않는다거나 시험 전에 주변 학생들에게 정보를 얻으려고 하지만 자신이 가진 정보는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타입이 많습니다. 대한민국 K녀들의 전반적인 특징이죠. 그러니까 저는 일본 네티즌들이 제대로 본 것 같아요. 기가 센 게 아니고 그냥 성격이 그냥 개차반인 거예요. 나쁜 거예요. 자기 주장만 무조건 관철하려고 하고 남의 의견은 무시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런 게 그냥 기가 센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냥 이쁘게 포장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세다? 제가 볼 때 no. 기가 센 게 아니고 성격이 더럽다. 이렇게 보는 것이 보다 정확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